와, 미쳤다.
Oh my gosh.
존나 크다. 야, 저게 무슨 괴물이지 뭘 저거.
You guys look.
아니, 우와, 뭐야 저거.
Ah.
What the f...
Mm.
와, 너무 크다.
Mm.
우와.
Mm. Mm.
Oh, fuck.
Mm.
No!
Mm.
No! 저번 시간에 많이 욕먹었어요. 예, 왜 너는 웃어놓고 안 주냐고. 이 쫌팽이 같은 새끼야. 돈 몇 푼 갖다가 그렇게 할 수가 있냐고. 돈도 많이 버는 자식이. 진짜 안 웃기면 안 웃으려고요. 아, 씨발 짜증나서 웃질 않을 거예요. 그냥 예의상 방송용 웃음이라는 게 있어요. 아, 김재선 할아버지가 진짜 웃겨갖고 막 빵 터진 게 아니라 그냥 반가워서 그냥 <laughs> 이 정도인데 이걸 가지고 웃었다고 돈 달라 그러면은 그건 도둑놈, 도둑놈이지, 도둑놈. 에? 씨프지. 어? 알겠죠? 반갑습니다. 노래하는코트입니다. 영상 도네로 웃겨라. 오늘 두 번째 시간입니다. 절대로 웃지 않을 것입니다. 지금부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열 배로 보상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돈의 값을 제가 열 배로 진행합니다. 코트를 웃겨라.
나는 돈만 받으면 돼. 돈만 받으면 돼. 돈만 받으면 돼. 나는 돈만 받으면 돼.
코, 코 날라갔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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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멱살 잡아, 때려.
이딴 걸로 저를 웃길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셨나 보죠? 제가 얼마나 우습게 보였으면. 일 편 때 욕을 많이 먹었기 때문에 이제 웃지 않겠습니다. 예의상으로라도요. 음, 다음 영상.
سجاير يعني يعني إذا اطلع وابتسم كله تمثيل. أنا أنا من يوم من من يوم من يوم انه تركت اولادي وجوزتي.
압둘라 씨네요. 서른여섯의 압둘라 씨.
유스라, 아야 아흐메드, 요셉 선물입니다.
이들이 보내온 선물. 그리운 가족들의 체취라도 느껴질까 압둘라 씨는 선물에 얼굴을 묻어봅니다.
야, 난 이건 이거 슬픈데?
그리고 삼남매가 한 글자 한 글자 눌러 쓴 편지를 꺼내듭니다.
뭐?
아, 안 돼!
사실 저희가 한 명이 더 있습니다, 이 자리에.
누구요?
아, 그래서 제가 미리 좀 말씀 안 드렸는데 코트님이 원하지 않으면 연결을 시켜드리지 않고 종료하는 걸로 하고요.
아, 나 이때 진짜 존나 힘들었는데. 나 이때 진짜 후원도 존나 안 터져갖고 막 진짜 뒤지게 힘들었었는데.
누군데요?
그러니까 만약에 원하지 않으시면은 종료를 하고 원하시면 대화를 시켜드릴게요.
이 집 이사 오기 전에 진짜 힘들게 살 때.
그러니까 코트님, 그러니까 제가 누군지라고 밝혀, 밝힐, 밝힐 테니까 원하지 않으시면 전화를 그냥 끊어주시고요.
아, 궁금, 궁금한데, 예. 네네. 아니, 근데 끊으면은 좀 그렇잖아요. 그래도 전화를 바꿔, 바꿔주세요. 받을게요.
어, 받게 누구라도 받습니까?
예, 누, 그 누구든지 상관없어요.
좋습니다. 그럼
그게 뭐, 옛, 뭐, 저랑, 안, 뭐, 감정이 안 좋아도 그건 옛날 일이고. 전 누구든지 뭐, 준비가 되어 있어요.
오, 코인배. 예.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자, 그러면은 그 비제이 분이 인사드릴게요. 잠시만요. 예, 인사하시죠.
음, 아, 예, 오랜만입니다. 아, 아따, 이 씨부레. <clears throat> 아따, 이거.
나중에 아프리카 가면 제가 꼭 어, 정식으로 사과를 드리고 어, 뭐 친하게 지낼 수 있으면 좋겠어요. 저 제가 왜 그렇게 지코님을 싫어했는지 모르겠어요. 왜냐면 지코님이 먼저 선빵을 날렸기 때문이죠. 어, 따지고 보면 전 지코님한테 관심이 없었는데 먼저 선빵을 날렸어요. 돌려까기를 하셨어요. 본인 방송에서. 예, 그래서 그랬던 거였고요. 어, 이거에 대해서 나중에 꼭 아프리카 가서 얘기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영상 나중에 박제해 주시고요. 자, 일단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Keep going.
야, 기분 좋다.
One more time.
What, what, what do you say?
야, 기분 좋다.
어,
One more time.
Yeah, oh, you did it?
예.
어, 야, 기분 좋다.
what the fuck? Fuck, what the fuck? What are you doing? 기분 좋다? Feel so good? No, no. That's no, no. Fucking Korean nerd, nerd joke. 기분 좋다. Nope. 영어로 제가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예. 어허, 어허, 이게 뭐야? 저작권 때문에 막을게. 이건 저작권 때문에 한 십 초만 나오게 할게. 어, 이거는 그러니까 크리 저 저 저 저 아리아나 그란데의 어 그 일본의 향토, 일본의 그 향취를 담은 나또를 그냥 아리아나 그란데에다가 나또를 <laughs> 이렇게 부어버린 거지. 어, 치즈 마냥. 어, 나또 그란데. 예, 나또 그란데. 자, 넘어갑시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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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양서류랑 소통하는 거죠? 양서류랑.
에이치티티.
고양아 해.
Do something, cat.
자, 어,
꼬꼬까까.
어 위험했어. 어, 가장 임팩트가 있었다. 저 영상. 예. 고양이도 방구를 끼는군요.
<clears throat> Well, I don't know the words, but it's something like
축구 선수 같은데? 리중딱.
I'm Hector Bellerin, and I sing Lee
저는 리중탁 불러드리게. 리중탁 리중탁 신나는 노래 나도 한번 불러본다. 둥딱 쿵쿵딱. 아, 리중딱 노래 좋죠. 어, 중딱 중딱 리중딱 노래 좋습니다. 아, 인정. 아, 인정. 뭐야 병신 개찐따 새끼. 개. 어, 역겨. 뭐야 저 새끼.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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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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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야. 야.
오, 쯧.
야. 야. 야.
언제까지 하냐? 어, 자 다음. 음.
떠나지 말라고 그런 말도 못, 못하고 그래를 떨구던 뒷모습만 그대 내게 오지 말아요. 두 번 다시 그런 사랑하지 마요.
성지합창단 참여하신 우리 그 코박의 분이실 수도 있겠네요. 예, 본인이 이제 스스로 촬영하면서. 넘어가겠습니다. 다음 영상.
귀엽다. 근데 나는 이 영상보다 아, 아저씨가 배불뚝이 아저씨가 삐약 삐약 병아리 도루루 딱딱 삐약 음매 송아지 방가나나 나 그게 더 웃긴 것 같아. 나나나나나나나나나 그게 개웃긴데 저 꼭지 가려놓고 그 영상 시대를 앞서간 영상.
나는 보디가드가 될 거예요.
아, 아, 씨발년 오늘도 누구를 따먹을까? 야, 어?
너무 저세상 코드야. 너무 코드가 요즘에 시국이랑 맞지 않아. 어, 저 코드는 아니야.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니, 짱구 입에서 너무 험한 얘기가 나와가지고.
죄송합니다. 당장 가서 그 새끼 잡아와.
당장, 당장 쥐파기 새끼 저기 만 원 줘. 어. 어서! 불러 친구에 보내! 이거는 사실 이연타야. 이것만 봤으면 안 웃겼어. 많이 봤던 영상이. 근데 푸어커 <laughs> 보고 나서 왠지 저거를 싸대기를 때리니까 약간 그 전에 그 짱구 영상 보낸 새끼 싸대기를 때리는 그런 어, 느낌적인 느낌이었다랄까? 어, 줄게 만원. 어. 뭐야, what the fuck? 뭔데 존나 큰다. 저 뭐야 저게?
Oh my goodness, you guys.
와, 뒤지게 크네. 저렇게 뭐 큰 걸 큰 게 있어?
Oh,
와, 미쳤다.
oh my gosh.
존나 크다. 야, 저게 무슨 괴물이지. 뭘 저거 실존하는 거야?
Mm.
만들어낸 거야? 뭐야, 미쳤나 보네. 와, 뭐 너무 징그럽잖아. 저기 먹방이야. 뭐야, 저거 뭐 대갈통이 사람 대갈통만 하네. 사람 대갈통 더 크자.
Oh my gosh, you guys, look.
저 와, 우와, 뭐야 저거.
Ah.
What the f...
Mm.
와, 너무 크다.
Mm.
우와.
Mm. That claw meat is so good.
No, no. 야, 야, 너무, 야, disgusting, fucking disgusting.
Mm.
너무, 너무, oh, fuck.
Mm. Mm.
No!
Mm.
No! 그만 먹어.
Mm.
야, 저거는, 야, 바다에서 몇십 년 동안 있었던 랍스타인가? 야, 또 저렇게 큰 랍스타 처음 봤다. 대갈통이 진짜 뭐 투구로 만들어도 되겠네. 이거 대갈통이 저렇게 크냐, 랍스타가? 자, 그럼 이제 소고기 먹방을 가겠습니다. 아, 돼지 새끼 또 소고기 처먹는 거 보소. 야무지게 또 먹는구나. 아무튼 저 방음 부스 있을 때 진짜 힘들었어. 잡은 지 서른여덟 시간 정도 됐네요. 태백산 쪽에 있던 애네요. 예.
엄마가 좀 일찍 죽었어요, 얘는. 예. Disgusting. Disgusting 영상이 disgusting 영상이야 이거.
사료 먹고 큰 소네요. 예.
퍽.
버터랑 같이 볶으면 부, 부드러워요? 버터를 좀 넣을까? 아니야, 기름 튀겨. 기름 튀겨. 안돼, 안돼.
소고기 보고 잔뜩 잔뜩 상기됐네 저 새끼 저거.
와, 두께 봐. 야, 안심 봐라, 이거.
에라 인간아. 야,
가벼워서 그래서 우리 젊은 엄마들이 굉장히 많이 쓰시는 거죠.
네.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홈쇼핑 사.
트라이탄이라는 소재는요.
잠깐만요.
나 이거 보면 너무
뭐 하시려고요?
강해요. 충격에 강해요.
와, 오, 잠깐만요.
열탕 소독도 됐죠?
아
네.
냄새 안 배죠?
우와. 네.
이 정도예요.
오, 네.
강합니다.
이 정도로 강하다는 거죠.
네.
그래서 여러분.
제가 먼저 먹겠습니다.
음? 아, 음?
음, 음,
맛있어요, 맛있죠. <laughs> 말을 못해요, 왜? 이거 어떻게 드시냐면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진짜 콩이 몸에 좋은 건 다들 아시잖아요. 콩 한 움큼 해서 드세요.
존나 뜨거울 텐데 저거.
이게 여러분 짜면 이렇게 못 드시잖아요. 근데 콩을 이렇게 해서 콩, 와, 완전 콩 그냥 그대로예요, 그냥.
어, 야 어떻게 먹어? 야, 야, 입 다 데어요.
어, 뜨거워.
뜨거운데 맛있어요.
아휴.
아, 너무 맛있어.
어, 난 너
진짜 온몸이 다 풀리는 그 느낌.
아니 좀 불어서 드셔야죠.
음, 아. 진짜 여러분 질리지 않아요. 질리지 않는 맛이 이 맛이에요. 이건 정말 요렇게.
맞아.
아니, 그러니까 콩이라는 게 어떤 청국장 너무 센 것도 있잖아요. 그런 거 없다.
어, 난 너무
제가 바로 좀 방법을 공개할게요. 실제로 제 스마트폰입니다. 제가 쓰고 있는 스마트폰이고요.
예.
이렇게 펫스테이션이라고 제가 어플리케이션을 다운로드를 받았어요. 클릭을 했어요. 그러면 얘가 저희 집에 설치한
음, 음.
음, 콩이에요, 콩이.
요렇게 또, 어, 어머, 어떡해, 우리 콩이 지금. 야, 너 콩아 지금 뭐 하는 거야? 콩아! <laughs> 자, 여러분. 어, 지금 콩이가 반응을 해. 콩아, 일로 와야지.
안 보여. 뭐 짝짓기 하는 거야? 어. 이거 안 나오는데요? 이거
어?
어. 정말 엿같이 생겼네요. 이 친구 일부러 이렇게 버퍼링을 건 건지.
어? 넌 누구니?
Fuck you.
호호호. 야, 이렇게 멋진 미남이 있다니.
아,
정말 쫄았.
아, fuck you. 너무 역겨워. 노란 녀석. Fuck you, disgusting. Your face is very ugly face. Fuck you. 코트를 웃겨라 여기서 <laughs> 끝내야 될 것 같은데요. 아니 근데 지금 영상이 칠십이 기가 밀린 거 이거 실화야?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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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wn.
야, 야,
오, 젯.
야, 야.